안녕하세요. 파마리서치 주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소전대 시청자 여러분. 사실 제가 이런 영상을 자주 안 찍으려고 하는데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. 사실 이런 양아치 같은 이런 경영진이 많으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발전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파마리서치가 큰 게 자기 혼자 잘해서 컸나요? 우리 많은 소비자들, 국민들, 또 여성분들이 많이 그 제품을 써줬기 때문에 큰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이 크고 회사 발전하니까 양아치짓을 하려고 합니다, 지금. 죄송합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저번 주 금요일날 뉴스가 나왔죠. 화가 났습니다. 왜냐면 사실 파마리서치에 대해서는 그동안 되게 많은 좀 좋은 얘기가 많았어요. 우리나라 진짜 몇 안 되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는 현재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회사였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리쥬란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, 우리나라 뭐 이제 뭐 여성 피부 쪽에는 한 가지 센세이션을 만들 만큼 이제 기술력이 있었죠. 근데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. 이게 여기 오너도 이렇게 주가가 계속 올라갈지 몰랐을 것 같아요. 알았으면 쌀 때 자녀들한테 좀 주식 사라고 해놨던가 아니면 증여를 했겠죠. 근데 그걸 못하고 쭉 올라가니까 이제 양아치 같은 짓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제가 좀 뭐, 제 표현이 과합니다만, 주주들이 사실 지금 어제 하루만 해도, 금요일 하루만 해도 지금 손실 본 게 꽤 커요. 이건 말이 안 됩니다. 그래도 뭐, 우리 이제 소전대 시청자 여러분들 모르실 수 있으니 먼저 파마리서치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좀 먼저, 공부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사실 회사는 정말 괜찮습니다. 뭐 간단하게 기업계를 말씀드리면, 2001년에 의약품 의료기 개발 및 등록을 위해서 컨설팅 회사로 설립됐다가 지금은 이제 뭐 주제품이 리쥬란이라고 해서, 제품 만들고 있죠. 사실 뭐 그래프 좀 보시면 이게 3개월 그래프입니다. 쭉 올라갔어요. 좀 더 길게 보셔도 뭐, 3년만 볼까요? 5만 원 하던 게 지금 약 45만 원, 50만 원 넘어갔습니다. 10배 이상 오른 겁니다. 3년 만에. 그 많은 이 매출이라든가 이렇게 주가 올라갈 수 있었던 건 이 대표 혼자 잘한 게 아닙니다. 저는 아쉬운 게 우리 이런 오너들이 내가 잘해서 회사가 컸다고 생각하는 이런 사실 자기만의 좀 약간 뭐랄까요. 자기만의 좀 나쁜 생각 이런 것들 좀 빨리 버렸으면 좋겠어요. 국민들이 만들어주고 내 옆에 있는 동료가 만들어주고 내 직원들이 만들어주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막상 이제 커지니까 세금 내기 아깝고 그러다 보니 이제 어떻게든 꼼수로 자식한테 좀 상속하려고 하는 이런 아주 얄팍한 걸 하는 건 전 정말 아니라고 봅니다. 회사가 뭐 실적은 좋아요. 계속 우상향이니까 쭉 올라가면 영업이 좋아지고 매출 좋아지고 당기순이익 좋아지고 분기도 좋아지고 있습니다. 최근에 수출도 좀 하고 있고요. 근데 이런 상황에서 좀 볼게요. 이게 이제 예, 6월 13일 발표된 겁니다. 예. 지주사 체계로 전환한다 해가지고 파마리서치 홀딩스를 하나 만들고 파마리서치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두 개를 분리한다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왜 분리하냐면 그냥 파마리서치 하나로 해도 돼요. 누가 뭐라 그러니까 우리 전 세계 글로벌한 기업들 뭐 지주사 만들고도 안 하거든요. 그냥 애플이 애플 하나고 엔비디아 엔비디아 하나입니다. 그냥 걔들이 뭐 분할해가지고 회사를 만들지 않잖아요. 하나 잘 키워서 같이 가면 좋은데, 아, 저도 이해는 해요. 상속세가 많고 세다 보니 줄이고 싶겠죠. 아니, 벌었으면 세금 내는 건 뭐 당연한 거 아닌가요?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 주주들 투자하신 주주들도 그걸 보고 이렇게 쭉 갈 걸 생각하고 투자해서 갖고 있는 거지, 이렇게 지주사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분할해가지고 내 주가 폭락하게 만들 거라 생각 누가 있겠습니까? 또 제가 화가 나는 건 이렇게 사실 좋은 게 아닙니다. 주주 입장에 안 좋은 건데, 예, 뭐 다올 투자증권에서 오늘 이런 걸 나왔어요. 뭐 기업과 최선 없다, 이런 개 썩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가치는 없겠죠. 근데 주주들은 그 안에서 떨어져가지고 손해보고 주주들은 어떡하라고요? 모르겠어요. 아니, 당연히 뭐 여기 나오신 뭐 기자분께서 당연히 뭐 저 말씀 맞게 하셨습니다만, 그래도 좀 크게 보시면 피해보는 소액주주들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주나요? 그냥 뭐 써놨어요. 그냥 쭉 그냥 뭐 제 생각입니다만 회사에서 그냥 보내준 대로 그대로 그냥 써놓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언론은 이러면 안 된다고 봅니다. 사실 뭐 좀 보시면 참 이 리쥬란 신화로, 예, 주가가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. 근데 이게 발표되면서 이제 툭 떨어졌죠. 사실 제가 뭐 좀 보면, 이거보다 이걸 보시죠, 그냥. 이제 정상수 의장이 뭐 자기도 주가 떨어져 2천억 손실 봤다고 하는데, 그건 뭐 지금 번 게 얼만데요. 말도 안 되는 거고, 사실 제가 보면 자신들 지분이 거의 없습니다. 보시면 지금 정상수 의장은 37.48% 갖고 계세요. 근데 그의 아들 정래승 이사가 1% 갖고 있습니다. 37세 젊은 청년이에요. 그 다음에 그 아래 딸내미가 91년생이고 만 70세 갖고 있습니다. 1% 미만 지분을 갖고 있어요. 무슨 얘기 드리고 싶냐면 이분들도 이렇게 회사가 좋게 갈지 몰랐다는 겁니다. 알았으면 미리 했겠죠. 근데 이제 올라가고 나서 보니까 지금 대책이 없는 겁니다. 지금 안 하면 계속 올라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자기 세금 내기 아까우니까 이런 이제 꼼수를 부린 겁니다. 제가 사실 처음에 소액주주 이제 그 대표로 운동하면서 이제 많이 만나봤잖아요. 당연히 우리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벌려고 하는 게 맞습니다. 그건 뭐 나쁜 게 아니에요. 다만 정당하게 벌면 안 되겠습니까? 우리 꼼수를 부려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게 필요할까요?
제가 뭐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과거에 뭐 이제 상폐되고 상장 폐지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 제가 다니면서 얘기했던 게 있습니다만, 우리 소액 주주들이 이렇게 주식시장에 돈 버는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야 돼요. 많이 벌었다는 얘기가 나와야 금융시장이 선진화되는데 우리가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꼼수를 부리면 손해보는 분이 생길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 금융 선진화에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좀 사실 여기 오너께서 뭐 그렇게 생각하셨겠어요. 당장 뭐 내 회사 내 뭐 자신 주려고 하다 보니 누구한테 좀 컨설팅을 받았겠죠. 이렇게 한번 해서 주가를 낮춘 다음에 분할하시면 좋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다시 뭐 회사 좋아질 거니까 다시 올라가면 그때 다시 뭐 사시면 어떻겠습니까? 라고 뭐 어떤 말을 들을지 몰라도 현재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는 지금 폭락했습니다. 발표하고 나서. 제가 좀 화가 나서 좀 말을 좀 격하게 했습니다만 꼭 금융당국에서 이걸 막아주셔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발생하면 누가 투자하겠어요? 정말 몇 개 안 되는 우리나라 진짜 괜찮은 기업이었거든요. 주주들이 이렇게 투자하면서도 믿음이 갔던 기업이죠. 아, 이 회사 갖고 있으면 떨어지지 않더라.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. 쭉 올라가더라. 그런 기업 중 하나인데 이렇게 뒤통수를 친다는 건 소액주주 등에 칼을 꽂은 겁니다. 금융당국에서도 꼭 이걸 말려주시고, 그 다음 우리 주주들도 싸우십시오. 그리고 만약에 저도 유튜버입니다. 여러분 싸우시는 현장에 저를 불러주시면 제가 가겠습니다. 그래서 같이 라이브로 같이 찍어서 알리자고요. 이런 걸 우리가 막아봐야 됩니다. 막아야 앞으로 다른 기업들에서 이런 꼼수를 생각 안 하는 거예요. 계속 이게 지금 법에서 허용이 되고 이게 진행이 되니까 꼼수 계속 하는 겁니다. 제가 오늘 갑자기 이렇게 좀 흥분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들께서 싸우셔야 되고 저도 그 자리에 불러주시면 제가 참석해서 같이 하겠습니다. 힘내시고요. 하여간 이런 나쁜 이 경영은 꼭 새로운 정부에서도 꼭 막아주실 거라고 믿고 이렇게 오늘 마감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